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마스크 끼고는 네, 방송을 할 수 없으니까 네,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생을 바꾸는 한줄 명언 임유정 티비의 임유정입니다. 네, 요즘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다니시는 분들 정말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중국에서 야생동물들을 먹는 어떤 습관으로 인해서 생긴 바이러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평상시에 좀 청결 그리고 어, 어떤 뭐 정리, 정돈 이런 것들을 좀 잘하면 어, 이런 어떤 신종 바이러스가 생기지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마스크 퍼포먼스를 좀 <laughs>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어, 밖에 많이 다니지 마시고요. 예, 집에서 제 유튜브 <laughs> 보시면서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벌써 이천이십 년 지나간 지 어, 우리가 이제 이월을 이제 맞이할 거잖아요. 정말 시간이 정말 빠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음, 이천이십 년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오늘의 명언은 이겁니다. 밥 먹을 시간에 정리정돈하자. <laughs> 그러니까 밥 먹을 시간이 있다면 예, 정리정돈하자라는 뜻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야, 너 정리해. 어, 이렇게 좀 정돈 좀 해. 이렇게 얘기하면 어, 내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럼 제가 딱 하는 말이 야, 하루 세끼 밥 먹을 시간이 있으면 정리할 시간은 충분하거든? <laughs> 이러면서 조금 이렇게 악당의 명언 막 이런 것들을 좀 하는 편이에요. 저는 정리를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요즘에 정리정돈에 이제 정말 어, 취미? 어, 정말 재미를 느껴서 요즘에, 어, 미니멀리즘 <laughs> 가급적 다 버리고, 예, 그리고 깔끔하게 무언가를, 어, 하려는 습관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자, 정리라는 말이 뭐냐면 이 문제가 되거나 불필요한 것을 줄이거나 없애서 말끔하게 바로 잡는 거를 이제 정리라고 해요. 음, 정리를 하고 나서는 우리가 또 청소를 하게 되죠. 청소는 더럽거나 어지러운 것을 쓸고 닦아서 깨끗하게 함. 그러니까 정리를 한 다음에 청소를 하면 와, 그거 자체로 너무 정말 어, 개운하고 그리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어, 뭔가 내가 했다라는 그런 자신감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이제 설 연휴 끝나고 나서 어, 모처럼 어, 좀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옷장도 정리를 하고 서랍도 정리를 하고 제 식기들, 예, 어떤 그릇들, 이런 뭐 후라이팬 이런 것도 다 정리를 했는데 어, 정리를 할 때는 너무 이게 힘들고, 아, 이거 언제 정리하나 싶다가도 깔끔하게 정리해진 걸 보고 나니까 기분도 좋고요. 중요한 건 내가 무언가를 찾을 때 바로, 아, 그거 어디 있어 하고 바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는 뭐 끝나시 하나 이렇게 찾으려고 해도 막 이, 막 옷장 속을 뒤집고 찾았다면 이제는 몇 번째 서랍에 어, 나시가 있어. 어, 그래서 운동하거나 이랬을 때 딱 꺼내서 이렇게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뭔가를 찾는 데는 시간이 안 걸려서 어, 이거 뭐 정리하는 기쁨도 있지만 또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효율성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정리 잘 하시나요? <laughs> 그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자체가 굉장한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이 엉망이다라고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 엉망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으면 사람은 정리를 하지 않아요. 근데 아, 지금 엉망이구나, 무언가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인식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결심이 서는 순간이 사실은 가장 힘든 시간이에요. 과연 내가 정리를 잘할 수 있을까? 과연 어디서부터 정리를 해나가야 될까? 하지만 결심이 서고 정리를 해나갈 때는 오히려 더 많은 자신감, 또 그런 어떤 상쾌함, 이런 것들이 전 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뭐 냉장고 정리나 옷장 정리뿐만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지금 뭔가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다라고 인정하는 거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문제가 있다라는 걸 인정하는 건 사실 쉽지 않아요. 근데 어, 문제가 있다, 정리를 해야겠다. 그리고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해나가야 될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쉽지는 않지만 정리의 결과는 저는 달콤할 거라고 생각해요. 저, 저만의 정리하는 방법. 첫 번째, 어, 최근 일 년 동안 보지 않았던 거, 쓰지 않았던 것은 과감히 어떻게 한다? 네, 버린다. 저는 제 옷장에 옷이 굉장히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실제로 저희 집에 놀러 와서 제 옷장을 보는 순간, 어? 옷이 이거밖에 없어? 예. 저는 옷을, 어, 쉽게 사지도 않고요. 그리고 최근에 일 년에 내가 안 입었던 옷은, 예, 아무리 비싼 것도 과감히 남을 주거나 버립니다. 예, 그리고 저의 철칙이, 어, 옷은 그렇게 비싼 걸 <laughs> 사지 말자. 왜냐면 또 내가 언제 이걸 또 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사는 것도 좀 잘 안 하게 되고요. 아예 안 입는 거는 그냥 버립니다. 예, 그게 더 훨씬 나아요. 자, 두 번째는 정리를 할 때 저만의 원칙이 있어요. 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음, 무엇을 남기느냐가 저한테는 더 소중해요. 예, 그래서 어, 이거 아까워서 이거 못 버리겠어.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거 내가 남아서 정말 내가 쓸까? 예, 이거 어디에 쓸까? 어떻게 쓸까? 정말 이게 내가 갖고 있을 만한 가치가 있나? 그래서 저는 버리는 것보다 어떤 걸 남기느냐. 어, 저는 이게 더 중요하게 저는 버릴 때, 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세 번째는요. 버릴 물건은 어떻게 한다? 아끼지 말고 과감히 버려요. 그리고 남겨진 물건은 어떻게 하냐면 정말 최소한으로 남긴 거잖아요. 남긴 거는, 어, 소중히 사용을 합니다. <laughs> 네, 이런 원칙을 가지고 저는 정리정돈을 해요. 어, 라이언 킹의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과거는 상관없어. 물론 아프긴 하겠지. 하지만 둘 중 하나야. 도망치거나 극복하거나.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 과거에 정리해야 될 것들 사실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들을 직시하고 그것들을 바라볼 때, 어, 너무 아프긴 할 거예요. 하지만 방법은 두 가지인 거죠. 하나는 그냥 도망치고 무시하고 바라보지 않거나, 하나는 그것들을 내 힘으로 극복해 나가거나. 어, 뭐든지 내 맘대로 잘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아, 지금 이 상태로는 도저히 내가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어, 조금의 어떤 자신감, 조금의 어떤 힘, 동기부여를 얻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 화장대부터, 지금 여러분 책상부터, 지금 여러분의 옷장부터 저는, 어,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저만의 정리정돈. 밥 먹을 시간에 뭐 하자? 네, 정리하자. <laughs> 밥 먹을 시간만 있다면 좀 줄이고 정리하자라는 명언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음, 댓글 남겨주시면 아, 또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시는구나 제가 알 수 있거든요. 네, 저한테 잘 보고 있다라는 메시지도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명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